우리 애기 집을 리모델링 했습니다. 이십팔 점 사 도인데 지금 리모델링 했어요. 저거 넣, 넣어줬습니다. 좀 놀으라고. 이제 애기가 지하, 지하 오 미터에서 사 일을 살았잖아요. 그리고 구조될 때는 지하 십 미터 밑에서 구조됐잖아요. 그때는 오 일째고. 근데 이제 삼십, 지금 한 삼 일 정도 됐거든요, 애기가. 이제 활기차져 가지고 그때 막 처음 이십오 일쯤 됐을 때 움직이지도 않고 있을 때, 그럴 때 하고는 지금 완전히 틀려요. 호기심도 틀리고, 그때는 동배 중에서 그래도 소심한 아이여서 혼자 이소를 못 가고 갇히게 된 것 같은데, 그리고 움직이지 않고 거기서 그냥 구해달라고 울부짖음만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, 지금 이제 삼십삼 일 정도 되니까 애가 소심한 아이가 아니에요. 조금 다른 아이들보다 늦게 뜬 거예요, 눈을. 아주 활달하고 활발하고 장난도 잘 치고 잘 움직입니다. 그러니까 그때 구조하는 날은 하루 차인데도, 그러니까 원래 구조할 때 하기 전 한 삼 일 전까지는 오 미터 위에 있었거든요. 근데 사 일째 되는 날은 오 미터 그 밑에 있었어요. 막 밑에. 근데 오 일째 되는 날 구조하는 날은 거기서 또 오 미터 더 내려가가지고 아예 그냥 지하 십 미터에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은 더 활달하죠, 그때보다. 이제 삼십삼 일 정도 됐으니까. 삼십 일 때 오 미터를 뛰어내려 버리니까. 그래가지고 지금 저 안에 저렇게 리모델링 해줬습니다. 요게 필요할 것 같아서 놀으라고 리모델링 해줬어요. 집도 큰 거 있는데 여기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까지 집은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. 아니, 똥도 치워줬고. 아이고, 오늘 똥배 들러왔네 그래도. 어? 애기들 많이 먹었고 배꼴이 커야 나중에 탈도 안 나지, 많이 먹을 때. 근데 또 배꼴이 작은데 많이 먹으면 탈 나거든요. 큰일 나거든요. 삼 개월 되기 전까지는 거의 뭐 장염이 죽음과 직결될 수 있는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 많이 먹는 걸로만 또 죽을 수가 있고, 또 기생충 때문에도 죽을 수 있어가지고 되게 조심스럽습니다. 장난기 되게 많아요. 아이고, 아이고. 여러분들 사료하고 패드 좀 후원 좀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뭐 방석 같은 거,
모래.
네, 또 두부모래, 이렇게 비싸진 않잖아요. 근데 그게 많이 필요합니다. 사료, 두부모래, 그리고 방석 같은 거, 그리고 작은 화장실, 요런 데 들어갈 수 있는 작은 화장실, 그렇죠, 스크래처 이런 거, 그런 거 좀 많이 필요합니다.